내가 얼굴 내려고 얼굴 내지 마.
많지만 아는 사람도 많거든요.
어디가, 어디가 불편하신지 좀 간단히 설명을 해주세요.
눈, 눈 위장이 안 좋고요. 위가 안, 위장이 안 좋고 삼십 년 이상 약을 먹었고 눈 백내장이 있고 저그 모래같이 저그 뭐라 그러나 모래가 있는 것 같이 까끌까끌하고 그리고 간이 약이 없어요. 내가 병원에서 이 얘기 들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. 충격을 먹었어. 그게 나중에 커지면은 잘라내 자르는 수밖에 없대요. 약이 없대니까 이 몸 저거 뭐야 파동칩을 한번 붙여보려고 왔어요.
잘 안 나오지. 네, 어머니 좀 어떠신지 좀 느낌을 이야기해 주세요.
아, 글자가 조금씩 희미해서 안 보였는데 이제 글자 검은 거하고 빨간 글자가 보여요. 예. 그리고 어, 시옷자가 좀 보일 정도로 어, 좋아졌어요. 간판, 간판, 저기 메뉴판.
예. 어머니 아까는 잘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해보시니까 예, 반응이 있나요?
예. 좋아요. 네, 네, 좋아요.
보면 일단 두 번째 발가락과 세 번째 발가락이 눈과 관련된 자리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에 파동칩을 감아주고요.
예, 네,
그리고 이 밑에 두 번째 발가락, 세 번째 발가락 이 밑에 사이 움푹 들어가는 자리에 파동칩을 이렇게 연달아서 붙여주고요.
예, 예, 예,
그 다음에 이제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갑상선 자리, 여기도 눈을 그 건조한 걸 담당하는 연관이 있는 자리거든요.
예, 예, 예,
이 갑상선 자리 붙여주시고, 용천, 방광, 그리고 위로 보시면 태충, 이제 손에, 손을 보시면 예, 여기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, 네 번째 손가락 끝마디를 감아주고요.
예, 방광.
그 다음에 이제 합곡, 그리고 손의 방광 자리, 그리고 수삼리 자리. 이제 얼굴에 보시면 네, 인당, 승장, 그리고 양쪽에 사백, 눈썹 위에 각각 이렇게 붙여주셨습니다.